전능자가 어찌하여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이게 중요한 말이 나왔습니다. 어찌하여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시기가 길어지니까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시기를 정해놨습니다. 어찌하여 이 탄식이 계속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찌하여, 근데 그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모세라는 사람의 생애도 에집트 파라오 공주의 아들로 40년, 미디안 광야에 내몰려서 광야 생활 40년, 양치는 생활 40년, 하나님께 쓰임받는데 40년이잖아요. 요셉이라는 사람도 10명 형들의 미움받아서 에집트에 팔려갔습니다. 에집트에서 13년 동안 얼마나 많이 고생했습니까? 그런데 13년이란 기간이 정해지고 그 기간이 딱 끝나니까 주님이 총리로 세워주셨잖아요. 다윗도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그 괴로움을 당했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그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기간이 끝나니까 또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전능자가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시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욥도 어려움을 당했지만은 어려움이 계속 간 것이 아니고 이제 적당한 때가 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딱 고난 때를 딱 끝내시잖아요. 인생에 밤이 있으면 낮이 있습니다. 밤이 있으면은 틀림없이 낮이 있는 것처럼 어찌하여 왜 이런 일이 있느냐? 근데 그게 계속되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정한 때가 있습니다. 겨울이 있다면은 여름이 있는 겁니다. 성경 말씀하기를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하나님 인생에 밤을 주시면은 틀림없이 낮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전능자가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탄식하면서도 욥은 끝까지 기다리잖아요. 시기는 하나님이 아시는 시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누가 복이냐? 기다리는 자가 복인 겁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기다리는 걸 잘해야 됩니다. 왜? 전능자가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시기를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 볼 때는 더디게 응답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가 되면은 딱 주님께서 간섭하시는 거예요.